초크루 선수 one bank로. 와,
오, 들어갔어요. 충돌이 나오긴 했는데 득점까지 성공합니다.
도망가기 전에 바로 득점이 만들어진. 노란 공이 먼저 도착을 하고 네, 파란 공을 맞췄는데 내 공의 진로가 뭐 크게 틀어지지 않다 보니까 또 행운의 득점 연결이 됐습니다.
그러면서 점수는 오 대 오가 됐고요.
자, 오, 들어오는 라인이 괜찮아 보이네요.
마지막 단쿠션 이후에 조금 더 가야 돼요. 네, 득점 좋아요.
아, 네.
함께 장더블 사카이아야코.
아, 상당히 기술적인 샷이 나왔습니다.
지금 같은 시도할 때 이제 사실 정확하게 쓰리 쿠션으로 보는 게 일반적인 시도인데 저 각도가 서버리면서 아래쪽 네, 쿠션을 더 맞고 내려오는.
네.
그래서 각이 만들어진 순간에 딱 또 길게 득점이 되게끔 진행이 참 잘 됐습니다.
역전에 성공하는 하나카드고요. 이번엔 부드럽게 밀었습니다.
네, 그냥 얇은 두께로
득점 성공!
네, 저 노란 공의 최소 두께로 회전 없이 각을 맞춰낸 정말 예민한 스트로크이거든요.
네.
참 초크루 선수가 깔끔하게 또 해결을 해줬습니다.